안녕하세요. 저는 순창에 있는 용궐산에 나와 있습니다. 좀 카메라를 줌을 해볼까요? 예, 용궐산 산림휴양관이 있고요. 용궐산이 왜 용궐산인가 했더니 용이 사는 궁궐이라고 해서 용궐산이라고 이름을 지었다고 합니다. 여러분 잘 봐보세요. 이 산을 보게 되면 뭐 산이 엄청 높지는 않은데 등산하기 좋게 계단을 만들어 놨습니다. 처음 올라갈 때 느낀 건 뭐냐면, 아, 산이 참 완만하구나, 등산하기 너무 쉽구나 라고 생각하고 올라갔습니다. 근데 실제로 뭐 어렵지는 않았어요. 그런데 잠깐 여기 앞면도 볼까요? 용궐산 바로 앞에 이렇게 이 천이라고 해야 될까요? 물이 있고요. 또 이제 저희가 매운탕집으로 가는데 아마도 여기서 잡은 물고기를 사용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앞뒤로 그리고 주위 사방이 다 산으로 되어져 있고요. 또 저기 보니까 휴게실도 있네요. 매점도 있고요. 그리고 참고로 이 용궐산에는 입장료가 있다라는 거 여러분 아시기 바랍니다. 제가 돈을 안 내가지고 입장료가 얼마 되는지는 알지 못하겠지만 입장료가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꼭 오실 때 카드나 현금을 좀 챙겨서 오시면 좋겠습니다. 예, 좋습니다. 처음에 제가 산을 올라갈 때는 아, 야, 너무 쉽다 생각했는데 내려오는데 이제 계단을 많이 내려와서 다리가 지금 후들후들 <laughs> 거립니다. 참고로 여기 용궐산을 찾는 분들은 내려올 때 조심하셔서 내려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이제 맛있는 매운탕을 먹기 위해서 가겠습니다.